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를 다 사랑하십니다. 저는 미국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인터넷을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종 조도식 목사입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저자, 세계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 증경공동회장, 씨씨아이케이 사단, 사단법인 한국교회연합 증경공동회장, 대한예수교 장로회 해외합동총회 증경총회장, 세계 성령교회 인터넷 담임목사 및 당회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성령님 말씀으로서 제목 세계 성령 치유 부흥 선교센터 건설에 대한 성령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천십육 년 유월 십팔 일 새벽 기도 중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인류를 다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하여 독생자 외아들 예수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삼 일 만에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보혜사 성령님을 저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이 이 땅에 하시, 계실 때 하시던 모든 영혼 구원 사역을 다 하고 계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며 불치의 병, 뇌암, 간암, 폐암, 백혈암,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마약 중독, 정신질환, 귀신 잡힌 자, 불림여성, 간질 같은 모든 인류의 병을 성령의 능력으로 고쳐주십니다. 또한 인간이 할 수 없는 불가능한 모든 것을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게 하십니다.
바로 오늘날에도 사도시대와 같이 성령님은 세계 만방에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저 같은 죄인도 성령의 능력으로 구원하시고 이십육 년 이상 영적 훈련을 수없이 시키시고 천국과 지옥을 수없이 보여주셨습니다. 저의 기도를 통하여도 수, 수많은 성령의 기적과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저를 통하여 쓰신 성령이여 강림하사 책을 읽는 독자들을 통하여 전 세계에서 수많은 성령의 기적을 행하시고 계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며 뇌암, 간암, 폐암, 백혈암, 마약 중독, 에이즈 같은 불치의 병을 성령님이 다 고쳐주십니다. 또한 인간이 할 수 없는 불가능한 것들은 성령님이 다 가능하게 만들어주십니다. 십칠 명이 추럭을 타고 산 전 정상에서 사고가 나 추럭이 구를 때 모든 모두가 자기가 믿는 신에게, 신에게 살려달라고 울부짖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이 책을 여러 번 읽어 성령 충만한 성도 한 사람만 천사가 그를 보호하시고 그를 머리카락 하나 다치지 않게 완전히 구해주셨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십육 명 그들은 모두가 자기가 믿는 신을, 신에게 울부짖으면서 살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차가 맨 밑에 떨어졌을 때 그 십육 명은 모두가 다 현장에서 피바다 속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단지 성령님이 구해주신 그 사람 하나만을 완전히 깨끗하게 구해주셨습니다. 이 책을 여러 번 읽어 성령 충만한 모터사이클 운전사를 칼과 쇠파이프로 무장한 여러 명의 살인 강도들이 그를 죽이고 모터사이클을 강탈하려고 할 때 성령님하고 외치니 즉시 모든 강도들은 전신이 마비되어 몸을 전혀 움직이지 못하고 죽은 시체와 같이 서 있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때로는 검과 창으로 무장한 거인 천사들이 나타나 이 책을 많이 읽어 성령 충만한 독자들을 죽이려 하는 무장 강도들을 단번에 다 죽이려 하자 모든 강도들은 그들이 가진 모든 무기, 총, 칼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목숨만 살려고 도망가게 하셨습니다.
세계 성령 부흥운동 재정을 많이 몇 년간 지원해준 성도를 택하시어 일주에 유에스 달러 오십 센트 하는 많은 주식을 stock option benefit로 받게 하시고 이 같은 주식을 오십 센트짜리를 백삼십육 불로 올려주셨습니다. 세계 성령 부흥운동의 재정을 많이 도와준 여성도를 택하시어 학교 성적을 최고로 올려주시고 지매트 점수를 최고로 받게 하시고 미국에서 일 등 가는 엠비에이 경영대학원에 입학시키신 후에 졸업하기도 전에 미국에서 큰 회사에서 일하게 하시고 얼마 후에는 매니저로 승격시켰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설교를 들으시는 모든 여러분들을 통하여도 이와 같은 성령의 역사와 기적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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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지저스에이치피 닷 컴 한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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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지저스에이치피 닷 넷 영어에 들어가 독자들의 간증, 영어는 Testimony by Readers를 치시면 하나님 사진과 함께 올려놓은 몇백 개의 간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증이 너무 많아 올려놓지 못한 간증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세계 성령치유 부흥 선교센터 건설계획 위치는 충북 음성군 소인면 중도리입니다. 서울 강남에서 약 육십오 마일, 차로다가 육십 내지 칠십 분 정도 운전거리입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삼십일 새벽 기도 중, 기도 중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곳에 세계 성령 치유 부흥 선교센터를 건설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곳은 성령이여 강림하사 개정판 상권 백칠십팔 페이지 일 나를 죽음에서 구해주신 예수님에 나오는 하나님의 예수님이 하늘에서 호수에 밝은 빛을 비추자 호수에 있던 크고 적은 모든 고기들이 다 빛으로 모여 모두가 빛을 따라 하늘로 올라가다 다시 떨어져 내가 죽으면 들어갈 관으로 들어갔던 곳, 나의 관이 있던 장소를, 장소, 나를 죽음에서 구해주신 바로 이 장소입니다.
곧 나의 관은 바다로 변화되는 장면을 성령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이 산 전체가 순 황, 황금으로 변화된 것을 나에게 여러 번 보여주셨습니다. 나는 이 여기 동봉된 조감도와 같이 관광단지를 조성하려 했으나 성령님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대신 성령님은 이곳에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 체험을 하고 불치의 병을 고침받고 불가능한 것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전 세계에서 구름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모여들 수많은 성도들이 예배드리고 기도할 성전과 기도원을 지어라 하셨습니다. 또한 그들이 체류할 호텔과 고층 아파트 단지를 지어라 하셨습니다. 여기는 성령님이 수많은 성령의 기적을 행하실 것이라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성령이여 강림하사 개정판 하권 이백사 페이지에 나오는 사 바다와 같은 성령의 생명수에 나오는 큰 바다의 일부분이 세 칸으로 철망을 친 펜스로 나누어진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첫째 칸에는 수많은 고래와 같은 큰 고기들이 놀고 있는 장면. 그러나 모두가 그 고기들은 다 낚시에 걸렸습니다. 두 번째 칸에는 수많은 상어와 같은 큰 고기들이 우글거리며 놀고 있는 장면. 모두가 낚시에 걸렸습니다. 다음 칸에는 수많은 크고 적은 고기들이 놀고 있는 장면. 이 고기들도 모두가 다 낚시에 걸렸습니다. 모든 낚싯줄은 예수님이 잡고 계셨습니다. 모든 고기들은 저항 없이 예수님이 가시는 대로 따라갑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낚싯줄을 다 주시면서 고래와 같이 큰 고기들과 이 모든 고기들은 내가 예수님께로 인도할 영혼들이라 하셨습니다. 고래와 같이 큰 고기들은 왕들과 대통령들, 재벌들이라 하셨습니다. 고기의 숫자는 바다의 모래, 모래알같이 많았으며 고기가 너무 많아 바다 밑이 완전히 고기로 가려져서 바다 밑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세계 성령 치유 부흥선교 센터 건축에 필요한 자금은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라고 묻자 성령님은 전 세계에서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불치의 병을 고침받고 무한한 복을 받고 모든 불가능한 문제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해결받기 원하는 전 세계 수많은 성도들의 헌금으로 건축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현재는 영어와 한글 두 개 언어로 된 웹사이트 이천오 년 팔월 십오일 인터넷에 연결한 이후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일 현재까지 지난 십 년 동안 전 세계 백팔십여 국가에서 성령의 역사를 보게 하여 친 시세 숫자가 삼천백삼십구만 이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의 컴퓨터 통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의 웹사이트와 책에 있는 성령의 역사를 보고 성령 체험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 영혼의 숫자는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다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앞으로 성령이여 강림하사 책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로부터 번역하여 책으로 발행된 언어는 모두 인터넷에 올려라 하셨습니다. 중국어, 일본어, Spanish, French, Portuguese, German, Russian, Hindu, 아랍어, Philippines, Vietnamese 등 인터넷에 연결된 언어는 계속 번역하여 인터넷에 올려라 하셨습니다. 전 세계 칠십억, 칠십억 인구 대부분이 자기 언어로 성령이여 강림하사 책을 읽을 수 있게 많은 언어로 번역하라 하셨습니다. 앞으로 전 세계에서 저의 웹사이트를 찾아 성령의 역사를 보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주님으로 영접하고 영혼 구원을 받는 사람의 숫자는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을 것이라 하십니다. 구원받은 영혼의 숫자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기독교 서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책을 읽을 때 성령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며 간암, 뇌암, 폐암, 에이즈, 마약 중독, 간질, 정신질환 같은 불치의 병을 치유해 주시는 책은 없다 하십니다. 그러나 성령이여 강림하사 책을 읽을 때 성령님은 간암, 뇌암, 폐암 등 모든 병을 성령의 능력으로 완치하십니다. 독자들을 통하여 천국에서 제일 처음 묻는 질문은 네가 세상에 있을 때 몇 명의 영혼을 구원하느냐, 구원하였느냐? 영혼 구원 숫자에 따라 천국에서 그에 대한 클래스와 트리트먼트, 대우가 결정된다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참조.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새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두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저해와 회개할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추리하는 자들에게, 취리하는 자들에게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내 본전과 별지를 받게 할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기에서 달란트는 영혼구원에 비유하여 말씀하신 것이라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한 성도들에게는 왕과 같은 브이아이피 대우를 받을 것이라 하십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한 달란트 받았던 종과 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한 명도 구하지 못하고 빈손으로 온 자에게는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하십니까? 지옥 흑암 세계로 버리라는 뜻이라 하십니다.
여러분 모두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시는 말씀을 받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여 왕과 같은 브이아이피 대우를, 대우를 여러분 각자에 주시라고 하나님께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령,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 참조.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하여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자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말라 밖에 버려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를 모아다가 불에 던지느니라. 이 말씀은 무서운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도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하여 버리신다 하셨습니다. 즉 잘라버리신다 하셨습니다. 여기를, 여기서 열매를 맺는다는 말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불신자들을 예수님 인도하시는 것이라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천하 만민에게 땅끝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뜻이라 하십니다. 잘려버린 가지는 마르며 마른 가지는 천사들이 모아다가 영원한 유황불바다에 던진다는, 던진다는 뜻이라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설교를 들으시는 귀하께서는 영혼 구원을 몇 명이나 하셨습니까? 전도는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하십니다. 천국 가고 싶은 성도들은 모두가 열매를 맺고 전도해야 한다 하십니다. 영혼 구원 문제를 해결하여, 해결하기 위하여 성령님은 다음 말씀을 주셨습니다. 세계 성령 치유 부흥 선교 센터 건설에 헌금으로 참여하라 하십니다. 당신의 헌금은 세계 성령 치유 부흥 선교센터 건축과 성령이여 강림하사 책을 여러 나라 말로 번역하고 인터넷을 통하여 홍보하며 전 세계에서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은 영혼을 구원하시는 성령님의 선교사역에 사용될 것이라 하십니다.
또한 세계 성령 치유 부흥 선교센터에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기적으로 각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전 세계에서 구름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은 성도들이 찾아올 것이라 하십니다. 그들은 모두가 각자의 문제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해결받고 영혼 구원을 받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성령 치유 부흥 선교센터에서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기적을 체험한 전 세계에서 모여든 바다와 모래알 같은 거치 많은 성도들은 모두가 자기의 보국에 가서 각자가 받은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달할 것이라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헌금으로 구원된 영혼의 숫자는 천국에 있는 당신의 생명록에 기록될 것이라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각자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바친 헌금에 따라 수많은 영혼을 구원한 성도들은 천국에서 왕같은 대접을 받을 것이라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적은 숫자를 구원한 분들도 모두가 천국에서 영생을 즐기게 될 것이라고 성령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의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의 밭의 포도나무의 과실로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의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열방에 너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능력과 복을 많이 받아 대대로 천국에서 영생을 예수님과 함께 즐기기를 위하여, 즐길 수 있기를 위하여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건축 헌금 보내는 방법. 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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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지저스 에이치비 닷 컴 한글을 치면은 왼쪽 상단에 한국에서는 신한은행 조도식 전민족 복음선교본부 계좌번호 일일공 공삼일 오일일이공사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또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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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저스 에이치비 닷 컴을 누르면 헌금 안내를 누르시면 신용카드로 보내는 방법과 은행 송금 등으로 보내는 여러 가지 송금 방법이 있습니다.
전민족 복음선교본부는 미 연방정부 국세청 아이알에스의 면세 허가를 받은 비영리 단체입니다. 한국에서 헌금하시는 분들도 미 연방정부 아이알에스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 영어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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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지지에스에이치피 닷 넷을 치면 왼쪽에 도네이션 버튼이 나옵니다. 누르시면 신용카드나 다른 방법으로 보내는 방법이 나옵니다. 사. 헌금을 보내신 분은 주소와 액수와 기도 제목과 기도 제목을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우리는 헌금을 해주신 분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각자의 모든 문제를 성령의 능력으로 해결해 주시라고 계속 기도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무한한 복을 헌금하신 모든 분들에게 대대로 주시라고 계속 기도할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귀하가 귀하를 통하여 하시는 모든 사업에 무한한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시라고 계속 기도할 것입니다. 육. 건축 헌금과 선고, 선교 헌금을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세계 성령 치유 부흥 선교 센터의 평생 회원증을 발행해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는 세계 청년 성령 치유 부흥 선교 센터 건축에 헌금하시라는 성령님의 말씀에 행동으로 순종하여 성령님의 능력을 많이 받고 모든 문제를 성령의 능력으로 해결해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무한한 복을 받아 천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생을 예수님과 함께 즐길 것을 위하여 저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들은 모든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무한한 성령의 능력과 그리고 그들을, 그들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로 치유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또한 이들에게 그들의 모든 각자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이 세계 성령 치유 부흥 선교센터 건립에 참여하게 해주시옵소서. 헌금으로 참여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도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무한한 축복과 능력을 받아서 영원히 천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과 함께 영생을 즐길 수 있는 그 기회를 마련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